김건희 내란 수기보고는 두 분의 평을 듣고 먼저 오동현 변호사님, 서울의 소리가 강력히 주장하는 내란 배후는 김건희다에 대해서 좀 설명 좀, 왜 그거 서울의 소리가 주장하는 부분에 동의하시는지, 동의하면 왜 동의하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.
네. 뭐 내란 계엄 선포 그 한 사건 때문에는 절대 이렇게 논의가 되지 않잖아요. 윤석열 정권이 탄생하고 그 탄생하는 과정에서 김건희의 역할이 어떤 건지를 보시는 많은 분들은 알 겁니다. 과연 윤석열이 역할이 뭔지, 김건희가 뒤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, 실제로 김건희가 주도적으로 다 한 거 아닙니까? 모든 걸 갖다가. 그런데 지금까지 2년 경선 때도 그렇지만 윤석열 정권이 탄생하고 난 이후 2년 7개월간의 윤석열의 행태를 봤을 때 과연 김건희가 아무런 역할을 안 했을까요? 그 정상회담 갔을 때도 김건희가 얘기하잖아요. 오빠 나가 나가. 그럼 나가잖아요. 그거 허수배 아닙니까 그거? 근데 과연 윤석열이 혼자서 그런 판단을 했을까요? 모든 게 김건희가 다 주도하고 또 지금 계속 드러나고 있잖아요, 지금. 네, 국정원장하고 김건희가 왜 국정원장하고 통화합니까?
임명했으니까 통화했죠. 참나원.
<laughs> 왜 통합니까? 아니, 지금 그 조태용이 현재 그 증인으로 나와가지고 홍장원 1차장이 박선원 의원하고 야당 의원들하고 통화한 걸 갖다가 문제 삼았잖아요.
<laughs>
본인은 김건희하고 통화했잖아요. 김건희하고. 오히려 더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? 그거는? 왜 통화했습니까? 김건희가 무슨 권한으로? 예, 보더라도 앞으로 아마 더 밝혀질 거지만 김건희의 역할이 더 밝혀질 거고 김건희가 주도적으로 이 내란을 내란 주도했다는 거는 기정사실일 겁니다. 아마 더 밝혀질 겁니다. 네.